지난해 빅뱅의 흔적인 중력파 파장을 찾아내 21세기 가장 중요한 발견이란 찬사를 받았던 미 연구진의 발표가 착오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중력파 파장으로 생각했던 것이 우주먼지가 만든 오류인 것으로 나타나 우주 탄생 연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지난해 3월 미 하버드 스미스소니언 연구팀은 138억 년 전 일어난 우주의 시초인 빅뱅의 증거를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A new regime of physics, the physics of what happened in the signal of this size, as Mark was saying, could offer us a wealth of information about how the processes.
빅뱅은 강력한 폭발로 인해 중력파의 흔들림을 유발합니다. 연구팀은 남극에 설치한 전파 망원경으로 우주를 가득 채운 전자기파의 일종인 우주 배경 복사를 수신해 분석했습니다.
The universe is so vast, we can't even imagine what those numbers.
그 결과 중력파에 의해서만 생길 수 있는 독특한 우주 배경 복사 파장을 찾아냈다는 겁니다. 빅뱅으로 인한 우주의 탄생과 팽창을 설명하는 증거로 21세기 가장 중요한 과학적 발견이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발견은 1년도 채 되지 않아 오류로 밝혀졌습니다. 유럽 우주국 ESA의 플랑크 위성 연구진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유럽 연구진은 미국이 발견한 파장이 중력파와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우주 잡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별과 별 사이 넓은 공간에 희박하게 존재하는 우주먼지로 인해 배경 복사가 산란돼 나타난 것이라는 겁니다.
But 14 billion years ago, none of it. We take a journey through space and time, from the beginning to the end of the universe itself.
이후 미국과 유럽은 공동 검증에 나섰고 그 결과 당시 데이터 해석이 잘못됐으며 중력파의 흔적으로 볼 만한 근거가 없다는 내용의 논문을 다시 발표했습니다.
And the more we learn,
10의 마이너스 수십 승초 만에 모래알갱이만한 거에서부터 태양계보다 더 커지는 그런 급팽창을 했다는 것인데요. 작년에 중력파의 흔적으로서 그 증거를 찾았다라고 했지만 그 증거가 잘못된 거다. 여전히 이 급팽창은 가설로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우주의 시초 빅뱅, 그 흔적은 다시 미궁으로 사라졌고 인류의 근원 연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